서산 등호사인 연합뉴스 조성민 기자 등호사인 환경파괴시설 전면 백지화를 요구하는 충남 서산시민사회연대 집행위원장 이백윤 는 이십일일 서산시청 앞 광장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서산오토밸리 폐기물 처리시설 조성사업 인허가 과정에 대해 감사원에 공익감사를 청구하겠다고 밝혔다. 시민사회연대는 공익감사 청구서에 한석화 오스카빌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을 대표 청구인으로 칠백십육 명이 연서했다고 덧붙였다. 조정상 백지화연대 정책팀장은 충남도 산업단지계획심의위원회가 주민과 서산시 자원순환과의 반대 의견을 묵살한 채 사업을 승인했고 폐기물 발생량을 과다하게 산정했다며 더구나 금강유역환경청은 납득하기 어려운 보정식을 사용한 환경영향평가서를 승인했다며 감사 청구 추진 배경을 설명했다. 그는 또 환경영향평가서 주민설명회 참석자 서명 위조 의혹이 있고 인근 어린이집 등의 환경영향이 누락됐다며 환경영향평가서는 일반 폐기물과 지정 폐기물이 여든 대 이십인 것으로 기술됐지만 정작 처리량은 쉰 대 오십으로 설계한 점 등도 의혹을 사기에 충분하다고 지적했다. 이백윤 집행위원장은 이런 의혹 속에 오토밸리 폐기물 처리시설 사업을 승인한 것은 업체에 특혜를 주는 것과 다르지 않다며 산업 폐기물 처리시설이 들어올 수 없는 상황임에도 승인이 이루어진 것은 폐기물 처리 업체에 막대한 이익을 주고 시민에게는 환경재앙을 떠넘기는 행위라고 주장했다. 한석화 오스카빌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은 지난 십구일 산업 폐기물 매립장 백지화를 요구하며 서산시청 앞 광장에서 천막을 치고 단식 농성 중이다. 민 삼육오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년 십이월 이십일일 십사, 이십사 송고.